확률 변수 x가 평균이 표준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르고 x가 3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0.3이고요. 3과 80 사이에 있을 확률도 0.3입니다. 이럴 때 m 플러스 시그마의 값을 구하시오. 정규분포를 따를 때 정보가 두 개가 있죠. 이렇게 보면은 이게 정규분포 문제 또 연속 확률 분포는요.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풉니다. 정규 분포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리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x의 분포일 때 평균이 m 이렇게 되고요. 표준 편차를 제가 이 아래쪽에 보통 이렇게 씁니다. 자, 여기에 있고요. 표준 정규 분포가 있어요. 자, 표준 정규 분포라는 거는 평균을 0, 표준 편차를 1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하고 보면요, 이게 거의 똑같은 그래프예요. 거의 완전 똑같은 건 아니지만 얘를 평행이동, 좌우로 평행이동하면 평균이 바뀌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넓이는 둘 다 1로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유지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뭐 y축이라고 한다면 y축을 2배 늘렸어요. 그러면 이 폭은 이쪽 x축 방향은 2분의 1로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확대 축소해가지고 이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표준화 시킨다는 거 있죠? 표준화 시킨다는 게 x-m 이렇게 시그마 나누잖아요. 이렇게 나눠가지고 하는 게 이게 뭐냐면 결국 여기 그래프에서 여기가 만약에 m 플러스 시그마다. 그럼 평균이 0으로 갖고 여기가 1로 되겠죠. 이렇게 이걸 식에 대입을 해보면 1. 여기서 볼 때는 평균으로부터 표준 편차만큼 떨어진 게 여기서 1만큼 떨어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를 하면요, 굳이 이렇게 표준화 시킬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이 그림에서 x 이 분포 그래프에서 바로 그냥 이거를 보고 의미를 찾으면 돼요. 표준 편차의 한 배. 자, 이걸 보통 이제 한 칸이라고 보통 설명을 할 겁니다. 한 칸만큼 떨어지면은 이게 표준 정규분포에서 1만큼 떨어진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문제를 풀어보면요, x에 대한 분포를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x고요. 특별히 z는 표준화시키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 평균이 m이 있고 표준 편차 이렇게 시그마 있을 거고요. 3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0.3 그랬어요. 그럼 작거나 같다는 건 어느 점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의미하기 때문에 이 3이라는 게 보통 이제 평균보다 작은지 큰지는 우리가 알아내야 돼요. 0.3이 되려면 왼쪽에 있어야 되겠죠. 0.3이 이쪽에, 0.3이 아니라 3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 요 넓이가 0.3이 되고요. 3부터 80까지 확률도 0.3이에요. 저기부터 80까지인데 80이 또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모르죠. 이걸 보면은 0.3이면 이 넓이가 0.2가 되겠죠. 0.3이 되려면 0.1만큼 더 있어서 이렇게 0.2 더하기 0.1, 이 정도 넓이에 해당하는 거. 즉 여기가 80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에 대한 정보는요, 보통 이렇게 다 주어지게 돼 있어요. 주어지기 때문에 이게 정규분포 문제가 쉬운 겁니다. 특별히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0부터 0.25까지의 확률이 0.1이다 그랬죠. 0.1 여기 있죠. 자, 이게 0이 기준 평균입니다. 평균으로부터 0.25라는 거는 여기서 볼 때는, x에서 볼 때는 표준 편차의 0.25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0.25배. 그래서 요 칸수가 제가 보통 아까 1만큼 떨어지면 한 칸이라고 그랬죠? 0.25칸이 떨어진 거예요. 이쪽으로 0.25칸. 그리고요, 0부터 0.52칸이 0.2죠. 이쪽이 0.2죠. 확률이. 여기서 기준으로 왼쪽으로 떨어진 게 0.52. 이렇게. 그럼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0.52랑 0.25를 더하면 이게 표준 편차의 몇 배인지가 나오는 겁니다. 두 개 더해보면 0.77이 되겠죠. 0.77의 표준 편차 이렇게 돼요. 요 길이가 3부터 80까지니까 80에서 3을 빼면은 77 이렇게 됩니다. 시그마값 구해보면은 77 나누고 100 곱하면은 100 되겠죠. 표준 편차가 이렇게 100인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평균은요, 여기가 0.25칸이었죠. 한 칸의 길이가 100이 되는 겁니다. 100. 그럼 0.25칸에 해당하는 거는 0.25를 곱하면 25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80에서 25를 빼면은 평균이 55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과 표준편차 더하면은 100과 55 더하면 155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보통 이 표준화 시키는 거 있죠? 이 표준화를 보통 안 시키고 문제를 풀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 이렇게 식 쓰는 거 자체가 학생들이 어려워요. 그 의미를 정확히 알면 굳이 이런 식으로 바꾸지 않아도요, 이 그래프에서 충분히 볼 수 있어요. 웬만한 문제들은 이 칸수도 지금 이 문제는 뭐 0.25에서 이렇게 소수 부분이 나왔지만은 보통은 뭐 한 칸, 두 칸, 또는 뭐 2분의 1칸 이 정도로 딱딱 간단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냥 이 X 그래프를 보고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이 표준화 시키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표준화를 시키지 않고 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대로 우리 놓고 의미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상입니다.